네, 생얼로 달려왔습니다. <laughs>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네. 어, 사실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. 제가 이제 바운티헌터스 때 국내 작품을 같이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못 돼서 이렇게, 어, 중국 작품으로 네. 네. 먼저 인사를 드리게 돼서 죄송한 마음이 있고 좀 낯설죠? 제가 중국어로. 네. <laughs> 네. 어, 어쨌든 응원해주셔서 네, 잘 찍었고 그리고 또 결과가 어, 생각한 것 이상으로 좀 좋은 결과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네, 너무 감사드리고 네. 네, 이제 <laughs> 네, 이제 또 드라마 열심히 준비해서 네, 연말에 어, 여러분들을 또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네, 잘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, 항상 행복하시고 네. <laughs> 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